어,
네, 그 다음 분 합시다.
토요일
네, 아니, 볼까? 토요일에, 언제 토요일에?
2000
2009년 가을 토요일에, 네, 뭐 했을 때? 브랜든과 내가 뭐 하고 있었을 때? 가능하고 있었을 때. 뭐를? 가능성을. 근데 뭘 위한 가능성?
자유와 스케치를
자유롭고 스케줄이 없는 나를, 네, 위한 어떤 가능성을 가능하고 있을 때 우린 결정했죠. 뭘 결정했어? 쇼핑하러 사러 가기로 결정했죠.
쇼핑을 우리가 꿈꾸던
뭐를? 우리의 꿈꾸던 농장집을, 농가를 사러 가기로 결정했죠. 우리 둘 다 뭐하고 있었냐면 과거 완료 진행형이라고 했죠. 뭐하고 있었어? 준비가 됐다고 느끼고 있었죠. 뭘 위한? 새로운 것을 위한 준비가 되고 있었다고 느꼈죠.
새로운
우리는 느끼고 있었는데 같은 흥분을 느끼고 있었죠. 근데 어떤 같은 흥분?
우리 아이의
우리 아이들이 가지는 밤, nightfall, 밤이 떨어질 때, 밤이 해질 무렵에 가지는 그런 흥분과, 이게 that이 뭐지, 문법이? That이 뭐죠?
동격
근데 지금 보면 목적 없지. 뭐라 봐야 돼? 관계대명사로 봐야 되겠죠. 우리 아이들이 가지는 흥분이죠. 밤에. 근데 분사, 이건 또 분사구죠. 뭐 하면서 가지는 흥분이야? 어두움을 바라보면서 뭐 하려고 하면서? 반딧불이를 찾으려고 하면서죠.
반딧불
잡을 반딧불을 찾으려고 하면서 밤 어둠을 바라보는 해질 무렵에 아이들이 갖는 그 흥분과 같은 걸 느끼고 있었던 거죠. 동시에 빠졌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문장이 좀 길고, 네, 그 다음에, 네, 우리는,
소원
힘 소망하고 있었는데, 어떤 마법과 같은 것들을 소망하고 있었죠. 근데 어떤 것들?
우리가 우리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우리의 팔을 뭐 할 수 있는?
감싸
감쌀 수 있는, 그리고 뭐 할 수 있는? 집으로 우리 함께 가지고 올 수 있는, 그죠? 그런 것들을 소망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점심을 쌌지, 아이들을 위해.
우리
그리고 그들에게 알렸죠. 우리가 뭐 할 거라고?
모험할
모험에 갈 거라고 말했죠. 그들은 우리에게 줬는데 뭘 줬어?
질문
질문하는 것 같은 모습, 즉 궁금해하는 표정을 줬죠. 그러면 뭐 하면서? 이것도 분사구문이죠? 네, 뭐 하면서? 간청하면서. 근데 어떻게 간청하냐? 호기심에 차서라고 하는 게 낫겠다. 호기심에 차서 간청하면서 이제 질문, 우리 그런 모습을 준 거죠. 그러나 어디로 우리가 가는 건가요?
가는 것.
그죠? 아, 네, 이거는 문법적인 일관하죠. 뭐 크게 어려운 거 없고요. 이 once와 접속사고 이 주어 플러스 be동사 생략된 거죠. 일단 뭐 하고 나서 자동차의 카시트에 뭐 묶여지고 나서 그들은 단지 관심이 있었는데 목적지에만 관심이 있었죠. 물론 우리는 목적지를 가지고 있지 않았고 우리는 뭐 했어?
자제했죠. 뭘 걸 자제했어? 작은 정보도 공유할 걸 자제했던 거죠. 안 알려줬다는 얘기죠. 뭐 이후에 몇몇 책을 싸고 그리고 장난감을 싼 이후에 이제 뭐하러? 아이들을 뭐 해줄? Occupy. 주의를 끌게 해줄 내 책과 장난감을 싼 이후에 우리는 좀 사러 갔죠. 뭘? 우리의 꿈의 농장을 사러 갔던 거죠. 농가를 사러 갔던 거죠. 그죠?